어른을 공경하고 친구들과는 돈독한 의리를 지키는 일. 우리 문화에서는 오래전부터 예절을 중시하고 이를 후세에 널리 알리기 위해 교육해왔습니다. 세월은 지났지만 변하지 않는 가치, 그 모습을 확인하기 위해 평택시 예절교육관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입니다. 짜잔! 오늘 이렇게 고운 자태를 뽐내면서 나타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인 설을 맞아 우리의 문화와 예절을 배울 수 있는 평택시 예절교육관에 왔기 때문인데요. 어린이에서부터 청소년, 성인까지 모두 함께 배우는 우리의 문화와 예절, 그 모습 함께 만나러 가보실까요? 평택시 비전동에 위치하고 있는 평택시 예절교육관은 지난 2003년 우리 문화를 세계에 널리 알리고 보존하기 위해서 설립되었습니다. 지역 내 어린이와 청소년, 성인을 대상으로 예절교육은 물론 우리나라 고유의 차 문화인 다도, 전통음식 만들기 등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평택시 예절교육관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평택시 예절교육관은 시에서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이 기관은 평택 시민이면 누구나 와서 예절 수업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성인들까지 모든 시민 누구나 신청을 하시면 수업을 받으실 수가 있는 곳입니다.
인사 예절에서부터 세배를 드리는 방법까지 다양하던데 어떤 프로그램들을 운영하고 있나요?
네, 저희 예절관에는 일주일 내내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 수, 금은 우리 어린이들이 입소를 해서 기본 예절을 체험하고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요일은 성인반, 기초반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3개월 과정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3개월 기초반이 끝나고 나면 목요일은 고급반으로 6개월 과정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연중 프로그램으로는 성년식, 전통혼례, 체험, 또 그리고 전통혼례를 직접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역의 여건상 외국분들이 많이 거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외국분들이 오셔서 전통혼례 체험이나 전통혼례를 하고 있습니다.
평택시 예절교육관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예절교육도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예절교육은 무엇보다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예절교육을 받으면서 나보다 타인을 먼저 생각하며 배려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고, 다도교육을 통해 차분히 마음을 다스리는 법 또한 스스로 깨닫게 됩니다.
선이 눈썹까지 가는 거. 천천히 무릎 꿇고 앉아요. 완전히 다 앉아요. 다 앉은 다음에 허리를 반만 굽히는 거야. 반 정도만. 하나, 둘, 셋. 허리 펴고 오른 무릎 짚고 손 놓지 않아요. 일어나고 손 배꼽에.
우리 친구 다양한 예절법을 배워봤는데 오늘 어떤 거를 느꼈나요?
예절을 잘 배워서 예쁜 어린이가 될 거예요.
평택시 예절교육관에서는 성인 참여자들을 대상으로 구절판 만들기 체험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채롭고 호화로운 빛깔로 교자상이나 주안상을 화려하게 꾸며주는 구절판은 아홉으로 나누어진 목기에 곶감, 대추, 은행 등의 9가지 음식을 담아냅니다. 본래 구절판은 전통 혼례 음식인데요. 친정어머니의 정성스러운 손길을 담아 딸을 보내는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전통 요리입니다. 일년의 풍요와 무병장수를 기원하는 마음을 담아 정성스럽게 준비한 구절판으로 대보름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향긋한 차 한 잔으로 일상의 휴식을 즐기는 법, 바로 다도에 있습니다. 단순히 차만 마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스리고 사색에 잠길 수 있는 시간, 다도를 배우며 진짜 휴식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이 친구는 오늘 착한 일 뭐 생각해봤어요? 누가 먼저 말해볼까?
잘 들어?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예요.
응? 뭐요?
선생님 말 잘 들을 거예요.
선생님 말씀 잘 들을 거예요? 어이구, 진짜?
언제?
약속해야 돼.
언제?
응. 그 다음.
엄마, 아빠, 선생님 말 잘 들 거예요.
그랬어? 아, 우리 친구는 이 강자님처럼 차를 마셔보세요.
모두 다 말 잘 들.
허리 쭉 펴고.
집에 근데
많은 시민분들이 우리 예절관에 오셔서 우리 전통 예절을 배우시고 우리 또 특히 청소년들이 이곳에 와서 예절 교육을 함으로써 사회에서 정말 모범적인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해서 저희들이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을 고리타분하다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전통을 번거롭거나 불필요한 절차라고 인식하기보다는 우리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나가는데 꼭 필요한 문화라는 인식 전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꼭 지켜야 하는 예절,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여유로움을 주는 다도까지 평택시 예절교육관에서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평택시 인터넷 방송국의 오소은이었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